미국 최대 자동차 회사인 제너럴모터스가 미주 5개 공장 가동을 중단하고 1만 4천여 개의 일자리를 감축하는 구조조정안을 내놨습니다. 2009년의 부도위기 이후 최대 규모의 감축안입니다. 가동 중단이 발표된 공장 지역은 오하이오, 미시건, 메릴랜드, 캐나다 온타리오주에 시설돼 있으며 이와 더불어 석유 원료를 사용하는 세단들과 하이브리드차 한 종도 내년 중으로 생산이 중단됩니다. 경영난에 따른 조처가 아니라 높은 판매율의 SUV와 트럭은 유지하되 구조조정을 통해 2020년까지 60억 달러를 자율주행차와 전기차 개발에 투자하는 방향 선회로 보여집니다. GM은 앞서 2년 전에 샌프란시스코 실리콘밸리에 위치한 자율주행차 회사 크루즈를 인수했습니다.
지난 한 7, 80년 동안 그 자동차 업계가 어떻게 보면 내연기관을 기본으로 한 기본적인 틀에서 크게 벗어난 게 없었어요. 최근 한 10년 전부터 전기 자동차와 자율주행 자동차가 시장에 나오면서 상당히 큰 혁신의 바람을 일으켰어요. 소비자들이 새로운 기술을 빨리 보고 싶어하고 그런 자동차들을 빨리 사서 몰아보고 싶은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동차 업계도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많은 브랜드들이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텍사스 알링턴 GM 공장은 정상 가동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No, I don't think they will affect us simply because we're the only supplier right now of the larger SUVs right here in Texas and the United States.
반면에 구조조정 직격탄을 맞은 지역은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제조업을 회생시키겠다는 공약을 걸었던 트럼프 행정부 역시 책임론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올해 5월부터 도입된 수입 철강과 알루미늄에 붙인 높은 관세 때문에 GM은 10억 달러의 비용을 지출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모든 수입차에 대해 25%의 관세를 부과해 GM의 미주 공장 폐쇄를 막겠다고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미 북미 지역 외 해외 두 곳의 공장도 멈출 것이라고 밝힌 GM이 부평과 창원의 생산 라인을 둔 한국을 구조조정 대상에 올리진 않을지 염려하는 목소리가 업계에 높아지고 있습니다.
문을 닫게 되는 이런 일이 생기다 보니까 거기 따른 또 1차 벤다, 2차 벤다, 심지어 3차 벤다까지 그런 어려움을 겪고 또 그 자동차 부품 만드는 회사뿐만이 아니라 그 지역에서 그 장사하는 분들도 그렇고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되는.
미국이 실제 25% 관세를 부과할 경우 대미 수출 물량을 받지 못한 한국의 자동차 업체들과 산업 전반에 미칠 파장에 우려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DS 뉴스 김지영입니다.